안녕하세요, 피터TV의 피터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제품은 2017년 레고 배트맨 무비 신제품입니다. 자, 70910 스케어크로우의 특별한 배달입니다. 네, 박스를 자세히 보면서 설명을 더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미니 피규어 3가지가 들어있다고 먼저 딱 눈에 들어옵니다. 배트맨, security guard, 그리고 스케어크로우, 이렇게 3가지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3개의 미니 피규어가 있고, 그리고 피자 오토바이가 들어있고, 그리고 고담 에너지라 불리는 발전소의 입구 같은 건축물이 하나 보이네요. 자, 배트맨이 날아와서 위장한 스케어크로우의 공격을 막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자, 박스 윗면을 보시면 배트맨과 스케어크로우의 대결하는 장면이 보이고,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배트맨의 실제 크기 사진이 있습니다. 자, 뒤편을 보시면 이 제품을 가지고 연출해 놓은 상황을 볼 수 있는데요. 도망가는 보안요원, 그리고 대결하는 배트맨과 스케어크로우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토바이에는 특별한 기능이 있는데, 상단에 피자를 돌리면 옆면이 밖으로 튀어나가는 그런 기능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영화 라이센스를 가진 제품이라서 일반적인 종이 박스가 아니라 이렇게 약간 맨들맨들하고 광이 나는 비닐 코팅이 한번 되어 있습니다. 네, 역시 비싼 제품이라서 포장지도 좀 다르네요. 네, 이 제품에는 설명서 한 권, 그리고 스티커 한 장, 두 개의 봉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번 조립해 보겠습니다. 자, 스케어크로우의 특별한 배달 제품을 이렇게 조립해 봤습니다. 1번 봉투를 조립하면 배트맨, 스케어크로우, 그리고 피자 오토바이를 완성할 수 있고요. 네, 2번 봉투를 완성하면 고담 에너지의 입구가 완성됩니다. 자, 우선 피규어를 먼저 보자면 배트맨, 스케어크로우, 그리고 security guard, 이렇게 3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우선 배트맨부터 한번 볼게요. 자, 배트맨은 지금까지 나왔던 배트맨 피규어랑 크게 다른 점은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 배트맨에는 바로 이 벨트가 있습니다. 벨트. 이 유틸리티 벨트라고 하는 이 벨트가 있는데 몸통이랑 다리 사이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에는 이 유틸리티 벨트가 한 개 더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배트맨에도 장착하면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자, 헬멧을 벗겨보면 이렇게 이마에 배트맨의 눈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존 배트맨은 눈에 이렇게 하얀색 띠가 둘러져 있기 때문에 약간 두건을 한 것처럼 보이는데, 이 제품은 눈 모양이 그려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헬멧을 벗기면 하얀 눈썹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뒤통수에도 다른 얼굴 표정이 그려져 있는데요. 얼굴을 돌려서 헬멧을 씌우면 다른 표정의 배트맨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무기는 이 부메랑, 배터랭 3개가 들어있습니다. 역시 배트맨은 멋있습니다. 배트맨 제품은 지금까지 진짜 많이 발매가 됐는데 볼 때마다 깔끔하고 굉장히 멋지게 잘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다음은 스케어크로우에 한번 넘어가 볼게요. 스케어크로우는 그 허수아비의 형상을 하고 있는 악당입니다. 그 영화에서 그 배트맨 비긴즈에 나왔던 그 스케어크로우랑도 같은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번 스케어크로우는 피자집 티셔츠를 입고 있습니다. 피자 배달부로 위장하고 있는 설정인 것 같습니다. 자, 헬멧을 벗겨보면 이렇게 웃고 있는 스케어크로우의 얼굴이 보이고요. 그리고 물론 뒷모습에 또 다른 얼굴이 프린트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을 돌려서 헬멧을 씌우면 다른 표정의 스케어크로우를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일단 동봉된 액세서리로는 이 네모난 타일 브릭에 프린트된 피자, 그리고 원반 형태의 그 얼굴이 그려진 피자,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시큐리티 가드, 쉽게 말해서 경비원이죠, 경비원. 이 경비원은 흔한 일반인 피규어인데 확실히 라이센스 제품이라 그런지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 레고 시티 제품보다는 뭔가 더 복잡해 보이고요. 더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 보통 이런 캐릭터들은 표정이 두 가지인데 이 모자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뒤통수가 안 가려지는 모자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다른 표정이 그려진 얼굴이 한 개 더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을 바꿔 끼우면 또 다른 표정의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스케어크로우의 피자 오토바이를 한번 볼까요? 자, 루이지스 피제리아. 네, 피자집 이름이네요. 일단 오토바이는 가운데가 이렇게 꺾이고요. 앞에가 이렇게 열리고 스케어크로우를 탑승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이렇게 문이 열리는데 피자를 이렇게 넣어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토바이는 숨겨진 기능이 있는데 위에 있는 이 피자 간판을 돌리면 트럭 양쪽이 펴지면서 안에 있는 어떤 물체가 보여요. 이게 아마 약간 유독가스를 내뿜는 뭔가 유해 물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고담 에너지 건물 한번 봅시다. 네, 이거는 흔히들 볼 수 있는 그 건물의 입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움직이기도 하고요. 이렇게 막아서는 거죠, 오토바이를. 이렇게.
자, 보면 일단 간판을 보면 고담 에너지, 무슨 고담 발전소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뭐 Have a nice day라고도 적혀 있고요. 그리고 CCTV, 네, 카메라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는 그 램프까지. 이 안쪽을 보시면 안에 계산기 같은 것처럼 이렇게 무슨 디테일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스티커고요. 그리고 컵이 하나 놓여 있습니다. 네, 레고 시리즈는 이렇게 건물이나 차 안에 컵이 꼭 하나씩 있었죠. 굉장히 평범해 보이는 그런 입구입니다. 이렇게 보안 요원을 안쪽에다가 이렇게 세워두면 되겠죠. 뭐 전체적인 이 제품을 보고 생각나는 스토리는 고담 에너지 입구에서 스케어크로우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그래서 막 유독가스를 품고 있는데 배트맨이 나타나서 스케어크로우를 막는, 네, 그런 이야기의 제품 같습니다. 자, 배트맨 무비 제품이기 때문에 배트맨은 굉장히 많은 제품으로 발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배트맨의 가장 기본 형태인 슈트는 여기저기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정말 중복이 많이 되는 피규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제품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스케어크로우. 스케어크로우가 알바복을 입고 있는 이런 피규어도 들어있고, 그리고 이 귀엽게 생긴 피자 오토바이가 이 제품에서 가장 핵심 내용물이라고 생각됩니다. 고담 에너지의 입구, 뭐 단순하지만 생각보다 퀄리티도 좋고, 그리고 다른 창작에 많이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퀄리티입니다. 아마 영화를 본다면 이 제품도 꼭 구매를 해야 되는 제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레고 배트맨 무비 스케어크로우의 특별한 배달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배트맨과 스케어크로우, 그리고 귀여운 오토바이 트럭, 그리고 고담 에너지 입구까지 들어있는 아기자기한 제품이었습니다. 레고 배트맨 무비 제품은 2017년 하반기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발매된다고 하니까 기회가 된다면 구매해서 보여드리는 리뷰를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피터TV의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